오늘은 아름다운 제주 바다 보여줄게. 제주는 국내 바다 중에 가장 수온이 높고 아름다운 연산호 군락과 물고기 떼들이 많아서 다이버들이 정말 사랑하는 바다야. 산호가 동물인 건 알고 있지?
지?
근데 정말 예쁜 꽃나무 같지 않아? 이렇게 빼곡한 연산호는 제주만의 시그니처야. 얘는 잘 익은 밤송이 같다고 이름이 밤수지 맨드라미야. 연산호는 작은 물고기들의 안전한 집이거든. 그래서 이렇게 물고기 떼들이 많아. 얘들은 자리돔인데 영어로는 pearl spot chromis야. 꼬리 가까이에 하얀 점이 정말 진주처럼 예뻐. 생김새가 주걱 같아서 주걱치라고 불리는 친구들이야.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아홉 동가리. 머리부터 꼬리까지 정확히 아홉 개의 세로줄이 있고 꼬리엔 땡땡이 무늬가 있어. 은빛 몸에 검은 줄이 선명한 돌돔, 또 귀여운 쥐치들도 살고 있어. 바다의 소나무라고 불리는 이 하얀 해송이 나는 그렇게 좋더라. 강처럼 큰 줄기를 이뤄서 흘러가는 황한어, 뱀자리 무리도 멋져. 그리고 이번에 엄청 큰 다금바리를 만났다. 아래턱이 돌출돼 있고 두 줄로 된 날카로운 이빨, 호랑이 무늬가 특징이야. 한참 동안 우리 곁에 있어줬어. 제주 바다 정말 아름답지? 해외에도 우리 예쁜 제주가 더 많이 알려지면 좋겠다.